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고 계십니까? 함께 기도하시고 수요 예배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든 자들 위해 주님의 은혜를 다하시고 날마다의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 살아갈 힘을 얻게 하시고 마음의 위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들을 세워주시고 아픈 자들에게 은혜를 다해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요한복음 4장 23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이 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 하나님에게는 어떤 사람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아주 쉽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전도하는 사람이 필요하실 거라고 생각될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교회에 헌신하는 사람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도 다 필요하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콕 집어서 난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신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4장 23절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찾는 사람이 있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것을 제식으로 표현하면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필요 없다면 굳이 하나님이 찾지 않으셨을 겁니다. 하나님이 찾는다. 우리가 뭔가 물건이 필요하면 찾듯이 필요한 것을 찾게 돼 있는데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예배는 이전과 좀 달라졌습니다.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의 주일 예배는 참 많이 달라졌습니다. 코로나 이전만 해도 주일 예배를 빠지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일 예배 빠지는 것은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주일 예배는 이전과 달리 뭔가 좀 느슨해진 것도 있고 뭔가 좀 편해진 것도 있습니다. 집에서 영상을 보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이제 얼마나 익숙해졌는지 아마 우리 스스로가 다 그것의 증인이라고 할 만합니다. 그렇다고 꼭 이게 나쁜 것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곳에든지 예배 드릴 수 있으니까요. 주일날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못 나왔을 때도 이제는 조금 지나고 나서라도 주일날 교회 영상을 틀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도 큰 교회들은 다 설교를 방송으로 했지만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 우리 성도들이 함께 드린 예배를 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꼭 참석해야만 볼 수 있었던 일이죠. 그러나 이제는 우리 같은 교회도, 그렇게 크지 않은 교회도 다 인터넷으로 방송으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나쁜 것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집에서 예배를 드리든 아니면 이 자리에 와서 예배를 드리든 올바르게 예배 드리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는다고 얘기하십니다. 특별히 이 말씀은 어떤 여인이 예수님에게 어느 장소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좋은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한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이었습니다. 그 여인은 여기에서 드려야 됩니까? 저기에서 드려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졌는데 예수님은 이곳 저곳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사람, 이렇게 어느 장소든 어느 순간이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만 드리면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찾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뭐가 부족한 것이 있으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필요해서 꼭 찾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신령과 진정이 뭔지를 나누기 전에 예배 드리는 사람부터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바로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헌신되어서 교회를 위해서 아니면 복음을 위해서 헌신된 사람을 찾으시기 전에 예배하는 사람, 예배자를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예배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하나님에게 필요한 피조물이 있다면 자신에게 예배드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면, 우리가 늘 하나님께 예배한다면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멀리 나가서 전도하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많은 것을 하나님께 바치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만 드릴 수 있다면 하나님에게는 우리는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배란 무엇입니까? 예배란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칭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더 대단하게 하기 위해서 감탄을 하는 거죠. 아니, 나한테 이런 하나님이 계시다니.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 감탄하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탄하고, 이것이 예배의 본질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칭찬, 하나님께 감사, 그래서 하나님의 고마움을 표시하는 것, 아마 그런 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헌금 생활이기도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그저 빈손으로 올 수 없어서 하나님께 작은 선물을 들고 오는 마음, 그것이 헌금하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또한 동시에 찬양을 부르는 마음이기도 하죠. 찬양의 가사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찬양의 가사는 얼마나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많이 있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헌금하며 예배드리며 찬양하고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예배는 누구라도 드릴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주일날 시간 맞춰 예배에 오면 되고 주일날 시간 맞춰 영상을 틀어보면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드릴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전도처럼 길에 나가서 모르는 사람한테 뭔가를 나눠주는 것처럼 힘든 것처럼 보이지도 않습니다. 교회에 봉사하는 것처럼 자신의 시간을 많이 들이고 생각과 에너지를 들여서 열심히 해야 되는 일처럼 보이지도 않습니다. 예배는 아주 참석만 하면, 그저 시간 맞춰서 가면, 그냥 뭐가 됐든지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그 자리에 앉아있기만 하면 드리는 것이 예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배 드리는 자들을 찾는다고 얘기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배 드리는 자를 찾긴 하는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자들, 그런 사람을 참으로 예배 드린다라고 표현하고 계신 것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것, 이 두 가지를 그렇게 해석하기 쉬운 것은 아닙니다. 신령과 진정이 각각 무엇인가라고 얘기했을 때에 조금 어렵긴 하지만 아주 쉬운 말로 번역하면 구원받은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이 진심으로 드리는 예배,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시지 성경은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너희가 드리는 예배는 너희 영으로 진리를 추구하는 예배여야 한다. 하나님은 그분 앞에 단순하고 정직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예배드리는 사람을 찾으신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은 자신의 존재와 자신의 영과 자신의 참된 마음으로 예배드려야 한다. 진심을 가지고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죠. 예배를 드릴 때에 그저 시간이 돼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을 높이겠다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큰 돈을 갖고 오라는 얘기도 아니고 많은 헌신을 하라는 얘기도 아니고 그저 진심 어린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을 가지고 예배 드리라는 것입니다. 기독교라는 것이 믿다 보면 다 아는 것 같다가도 잘 모르는 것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가 딴 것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기독교를 점점 알아간다는 것은 당연한 것을 알아가는 겁니다. 기도란 무엇이지? 성경 말씀이란 무엇인 거지? 예배란 어떤 것일까? 이런 것들을 점점점 알아가는 것이지요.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면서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무엇인지 점점 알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제가 설교를 해서 여러분이 배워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직접 여러분이 해보면서, 아, 이런 예배를 드리는 게 참 좋은 일이지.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같아. 이런 예배를 해보면서, 그런 예배를 드려보면서 배워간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배움이란 그런 것이지 않겠습니까? 머리로 부모가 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아무리 듣고 책을 많이 본다고 해서 실제 부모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 자식들 때려도 보고 야단도 쳐보고 자기 자식한테 상처도 받아보고 또 좋은 사랑의 관계도 느껴보고 이런 여러 가지 체험을 하면서 진짜 부모가 되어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참된 예배 드려보고 어느 날은 아무 생각 없이 예배 드린 것도 아니고 그냥 몸만 이 자리에 있다가 예배 드리려고 간 날도 있어 보고 이런 것들을 해보면서 아, 이렇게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예배군, 이렇게 체험이 쌓여가야 됩니다. 예배에 대한 생각, 예배에 대한 경험, 이것이 점점 깊어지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은 바로 그 체험이 점점 늘어가야 됩니다. 매주일 드리는 예배가 여러분에게 이런 예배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그렇게 예배 드리는 자들에게 제가 늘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히브리서 11장 6절입니다. 저와 성경 공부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 성경 구절은 몇 번이고 배우셨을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 믿음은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됩니다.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자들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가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라고 합니다. 자기를 찾고 자기에게 예배드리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상 주신다는 것을 믿을 때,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기쁜 것을 맛보려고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이 다 하나님이 찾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상을 받는 사람, 예배의 은혜와 예배의 축복이 우리 교회에 넘쳐나고 예배의 간증들이 넘쳐나는 그런 교회, 그런 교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매주일 드리는 예배, 또 가정에서 드리는 홀로 혼자만이 드리는 예배들, 이 모든 예배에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런 자를 찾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런 믿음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고 하셨던 그 말씀대로 귀한 하나님의 상을 받는 교인들이 날마다 늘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